사십 년 노포, 사십 년 노포 예르예르 Coming soon. 반만 딱 넣고, 아이고, 슥슥 비빈 듯 안 비빈 듯 그냥. 예, 아시겠어요? 그래 좀 비벼야겠네. 음. 와, 먹으면서 땡기는 맛. 저 누구한테 얘기해요? 근데 간짜장에 소주거든. 소주는 좋은데요. 둥둥둥둥둥. 예. 진정한 중식 매니아는 간짜장에 소주를 먹지.
술매니아.
예. 붕어빵 같아. 음. 와, 좋다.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다 부어. 어? 진짜 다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힌다. 이 기, 기름기 봐, 기름기. 어? 윤기, 기름기. 윤기 です. 윤기.
되게 꾸덕꾸덕하다 해야 되나?
응. 응.
그래서 좋네.
근데 꾸덕하면서 촉촉해.
응.
얼마인지 알지?
응.
음. 이게 간짜장이 원래 건짜장에서 온 거잖아.
음.
근데 말 그대로 간이 딱 맞아가지고 이 소주랑 엄청 이 페어링, 페어링이 좋아요. 진정한 중식 매니아는 간짜장에 소주를 먹지. 음. 이 감칠맛이 미쳤다 진짜. 계속 땡기는. 어. 음. 기본 부먹은 또 자신감 아니겠습니까? 물론 사실 찍먹이 좋긴 한데, 음, 저는 그래도 뭔가 있겠지, 부먹이 아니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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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첩 소스 맞지? 음, 이, 음, 좀 바삭하네. 이 부먹 나오는 이유가 있어. 음, 음. 튀김옷은 조금 두꺼운 편이고, 근데 조금 딱 붙은 느낌. 튀김옷과 고기가. 음, 이 사십 년의 내공 느껴집니다. 이 가게와, 이 가게의 스웩과. 음, 예. 후라이드 양념이 있듯이 부먹은 확실히 촉촉함. 그리고 이 안 묻은 부분과 딱 묻은 부분이 만났을 때. 저 혼잣말하고 있나요? 어, 처음에 나오면 이게 안 묻은 부분은 바삭하잖아.
응.
근데 묻어있는 부분은 또 잘 스며들어가지고. 음, 재밌네. 이럴 때 쓰는 거네. 재밌네. 음. 음. 소자 할걸. 그지?
응.
음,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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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기대됩니다. 아, 매콤해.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다, 맞지? 그 일반 짬뽕이 뭐 평균적이라고 치면 그 평균의 맛보다는 조금 매콤합니다. 조금 매콤한데 엄청 개운하다, 진짜. 이 뭐라 해야 되지? 또 해장입니다. 예, 음주 해장, 음주 해장, 음주 해장. 와, 안 먹을 수 없다. 안 먹을 수 없어. 오징어 찌개 느낌? 뭔지 알아요? 아, 좋다. 와, 밸런스. 간짜장 짬뽕 다 먹으면 돼. 응? 음. 아, 대단하다.
아, 면이 진짜 탱글탱글하다, 그지?
응.
음. 항상 짬뽕은 국물에 집중하거든, 나는. 그냥 면은 그냥 그렇다고 생각해.
응.
별로 내가 신경 안 쓰는데 오늘 좀 신경 쓰이게 하네. 어, 신경 쓰이게 하네. 아, 예르예르 진이사먹은술 예르예르.